이십사 년도 고이 어, 구월 모의고사 삼십삼 번 어, 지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빈칸 음, 문제인데 뭐 빈칸이라고 해서 빈칸을 뭐 먼저 확인하고 뭐 읽는다라든지 뭐 그건 사실 별로 이렇게 의미가 없습니다. 어, 뭐 독해 스킬이라고 하는 거, 뭐 예를 들면 어느 부분을 먼저 읽고 뭐 다 읽을 필요가 있고 없고 이런 거는 그 글을 다 읽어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문장 하나하나씩, 가장 최고의 스킬은 독해력이 그냥 최고의 스킬이에요. 하나하나씩 그냥 어, 읽고 이해를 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에 영어는 국어 실력입니다. 왜냐하면은 영어를 한국어로 바꿔가지고 이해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국어를 이해할 때 본인이 어떻게 이해를 하는지 그 습관이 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나는 그냥 느낌으로 딱 느껴진다 이런 스타일도 있고 그런 게 안 되라 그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이차적인 혹은 삼차적인 생각을 해야지 어, 이해가 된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어, 그거는 스타일에 맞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건데 결국에 중요한 거는 구체화시키는 겁니다. 예. 예를 들면 한국이라고 치면은 한국이 정확하게 뭐냐? 그거에 대해서 이미지를 구체화를 시켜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영화처럼 앞뒤 장면으로 어, 어떠한 이야기를 재생을 시켜보는 겁니다. 예, 사건 진행으로. 그러한 관점으로 한번 뭐 읽어보죠. <clears throat> 어, 첫 번째 문장부터 어, 지난 몇 세기에 걸쳐서 음, 영어 따로 읽지 않겠습니다. 어, 인류의 집단적인 번영은 이라고 나왔어요. 여기서 학생들이 어, 집단적인이 무슨 소리냐 이거 부분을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 집단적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다 합쳤다는 뜻이에요, 그냥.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인간의 다 합친 그 번영이라고 하는 것은 skyrocketed. 어, 딱 봐도 느낌이 오시죠? 어, 로켓을 하늘로 쏘아 올리는 것처럼 치솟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니까 과거부터 지금까지 어, 계속해서 치솟아 왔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지금도 치솟고 있다. 아, 왜 그러냐면은 기술적인 진보가 우리로 하여금 훨씬 더 부유하게, 전부 다 부유하게 만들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거는 부와 기술을 연관지어 가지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부와 기술을 연관지어서 부는 기술 때문에 생겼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to share out those riches. 자, 여기에서 rich가 형용사로 쓰이는데 딱 봐도 어, 그게 아니죠. 근데 굳이 뭐 이게 뭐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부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부를 나누기 위해서 거의 모든 사회는 어, 정착을 했는데 어디에 정착했냐면 바로 시장 메커니즘. 메커니즘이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하게 뭐야라고 하면 잘 몰라요. 그러니까 작동 원리입니다. 자동차가 시동을 걸고 어, 엑셀을 밟으면은 출발을 하죠. 그게 메커니즘입니다. 예. 그럼 시장의 메커니즘이 뭐냐? 이런 거를 좀 구체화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장이라는 게 뭐예요? 예. 뭔가 내가 갖고 있는 게 있고 그거를 파는 겁니다. 음. 수요가 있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거죠. 예. 근데 일을 팔 수도 있고 내 어떤 퍼포먼스를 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물건을 팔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게 이제 시장 메커니즘입니다. 그런 걸 봤을 때 rewarding people in various ways. 그래서 어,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에게 이제 보상을 합니다. 아, 그들이 하는 일, 그 다음에 그들이 소유한 것들에 대해서. 예. 그들이 소유한 것들이라고 하는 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물건을 판다 이런 거죠, 그렇죠? 음, 그렇게 해서 시장이 굴러가게 되는 것이다. 아, but 그러나 자, 여기에서 우리가 꼭 but이나 however 뒤에는 주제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준비한다. 우리 항상 독해를 할 때 뭔가 고정되어 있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예. 무조건 보장해 주는 거 없기 때문에. 근데 경험치가 쌓이고 이런 경우가 많더라라고 해서 준비는 할 수 있어. 아, 주제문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러고. 그래서 rising inequality. 어, 여기서 얘 해석을 잘 해주셔야 돼요. 이거 동명사 아닙니다. 예, 현재 분사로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상승하고 있는 불평등, 예, 상승하고 있는 불평등은 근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부는 기술이 만들어줬는데 기술이 부를 만들어준 동시에 또 뭐도 만들어줬다? 예, 불평등 또한 만들어줬다라는 거예요. 아, 기술에 의해서 운전이 되어, 되어 가고 있는 게 비유한 거예요. 그래서 기술이 어, 마치 드라이버처럼 어, 운전을 하고 있는데 이 불평등이란 차를 운전을 하고 있는 거죠. 기술이 이제 끌고 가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또 한 가지 포인트는 우리가 내용을 파악하는 거지 이 글자를 이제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 이거 driven이 이거 made랑 똑같은 거예요, 지금. 앞에서 이 이야기를 made를 한 번 더 쓰지 않고 어, driven이라고 바꿔 쓴 겁니다. 음.
그런 어 뭐라고 할까? 단어가 두 개 있다고 꼭 단어가 두 개다, 표현이 두 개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똑같은 표현입니다. 예, 똑같은 표현입니다. 아, 뭐 rich와 wealthy도 마찬가지겠죠. 품사는 다르지만. 아, 근데 이 불평등이 has started to put 바로 그 메커니즘, 시장 메커니즘이죠. 시장 메커니즘을 under strain, 이 부분을 이해를 잘해야 되겠죠. 긴장 상태, 긴장 아래 놓고 있다라는 게 긴장 상태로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굉장히 추상적이죠. 어, 구체화를 어, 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것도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냥 긴장 아래 있다. 긴장 아래 있다. 그냥 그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추상적이라서 아, 이 이야기가 구체화될 필요가 있다라는 필요성을 느끼셔야 돼요. 음, 그래서 뿌옇게 표현한 거에 대해서, general하게 일반적으로 표현한 거에 대해서 그냥 그렇구나 하지 마시고 어, 이거를 구체화시키면 무슨 내용이 될까를 좀 항상 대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근데 어찌됐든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긴장 상태, 안 좋은 뜻이겠죠. 예. 그래서 이 메커니즘이 잘 작동하는 데 있어서 잘 작동을 안 하게 만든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어떻게 작동을 잘 안 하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아, 오늘날 시장은 이미 거대한 보상을 몇몇 사람들에게 어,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little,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죠. 굉장한 소량을 소량의 보상을 해줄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어 이게 뭐예요? 앞에 나온 inequality를 풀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음. 똑같이 inequality에 해당하는 것이 이거예요. 그대로. 예. 이거. 음. 그러면 뭐예요? 어, 부가 잘 분배가 돼야 되는데 누구한테는 과잉이 되고 누군가한테는 결핍이 되겠죠. 이게 under strain입니다. 그죠? 예, 이게 under strain이에요. And now, 그리고 지금 아, 기술적인 실업이라고 하는 것은 음, threatens to become more radical. 자, 여기서 radical이라는 단어가 어렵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 근데 이건 기본 단어입니다. 진보적인이란 뜻이에요. 근본적인 이런 뜻도 있는데 더욱더 아, 진보적인 버전의 같은 이야기가 될 수 있다고 위협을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진보적인 버전이 뭐죠? 자, 여기서도 굉장히 뿌옇게 abstract하게 얘기를 했죠. 추상적으로. 음. 진보적인 버전이다라는 게 뭐야? 그냥 심해진다 그거예요. 예. 뭐야? 불평등이 뭐가 심해져? 불평등이 심해진다. 음, 불평등이 심해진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기서 기술적 실업이라고 하는 굉장히 또 압축해가지고 압축하고 일반적으로 표현한 거. 일반적인 표현이 압축이 압축했다 그 뜻이야. 어, 구체화시키라는 소리입니다. 기술적인 실업. 실업은 뭡니까? 지금 일자리가 없는 거죠. 네, 일자리가 없어. 그럼 돈을 벌어, 못 벌어? 못 버는 거죠. 왜 그럴까요? 왜 아, 돈, 그 일자리를 못 얻을까요? 뭐 때문에? 기술 때문에. 예, 기술 때문에. 아, 기술 때문에 실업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구나. 그렇게 구체화를 어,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Taking in the particular market. 어, 특정한 시장에서 이미 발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가장 어, 의지하는 시장인데 그게 바로 뭡니까? 노동시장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뭐 어, 짜잔하고 노동시장이지 이렇게 얘기했지만 앞에 이미 unem- unemployment라고 실업이라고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어, 구체화를 시켜보자면 결국에 뭡니까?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때요? 엄청나게 많은 rewards를 얻어가게 될 것이고 기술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일자리가 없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소량의 보상을 얻어가게 되는 그런 시장 메커니즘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 시장 메커니즘이다. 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Uh, as the market begins to break down. 그래서 그 시장이 망가지기 시작하면서 여기서 as는 어, 비례 관계죠. 점점 뭐뭐 뭐뭐 하면 뭐 하게 되면서. 그럼 뭐야? 시장이 망가진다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내가 어, 가진 것을 내놓고 시장이 그것을 사고 이렇게 순환하는 그 순환이 망가진다라는 뜻입니다. 더욱더 많은 사람들은 그러면 어떠한 위험에 처하게 될까요? 빈칸. 네. 여기서 이제 구체화를 시켜보면 되겠죠? 네, 많은 사람들이 어떨 것 같아요? 어, 불평등이 심화, 심화가 되겠죠. 그러면은 굉장히 불공평한 위치에 처지에 놓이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럼 일 번에 not receiving a share of society's prosperity at all. 어, 자, 보기 또한 어, 본문의 일부입니다. 보기를 본문은 해석을 잘 해놨는데 보, 보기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예. 사회의 번영의 share, 여기서 명사로 쓰였어요. 몫이에요. 나눠주는 거니까 몫이에요. 그 몫을 전혀 받지 못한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음, 여기서 보시면은 not at all 강조가 쓰였죠. 전혀 받지 못한다. 어, 전혀 받지 못한다라는 게 아니라 danger니까 전혀 받지 못할 잠재력이 있다라는 거죠. 어, 이거는 맞아요. 같은 방향성의 얘기입니다. 말을 좀 세게 했는데 어, 그럴 수도 있다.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 번에 아, 새로운 분야에서 너무나 많은 투자를 하는 거. 투기한다라는 얘기죠. 음, 지금 투자하는 얘기 전혀 아니고 불평등, 기술이 불평등을 만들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용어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지금 기술을 이해하고 안 하고의 그런 어, 공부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사 번에 unconsciously wasting. 어, 무의식적으로 그들의 일로부터 보상을 낭비하는 것. 그러니까 일해서 돈을 벌었는데 그거를 무의식적으로 막 낭비한다. 전혀 관련이 없죠. 그 다음에 오 번에 어, 여기서 말귀를 알아들어야 돼. Not realizing the reason. 그 이유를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유를 깨닫는다라는 게 뭔 소리입니까? 깨달아야 되는데 못 깨달아 못 깨닫고 있다 그 소리예요. 깨달아야 된다. 근데 뭘 깨달아야 된대? 그들의 생활비를 올릴 이유. 생활비를 올려야 된대. 돈을 더 써야 된대. 지금 불평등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사람 엄청 많이 벌고 적게 버는 사람 엄청 적게 번다 이 이야기인데 생활비를 쓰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돈을 버는 얘기입니다. 예. 생활비를 쓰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완전 관련이 없다 라고 이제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정답이 지금 일 번인데 음, 정답이 일 번인데 정답이 일 번이면은 당연히 사람으로서 심리적으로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일 번이 정답이라니. 분명히 뭐 딱 내용만 정확하게 딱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위선적인 것 같아. 어, 번호 정답이 어떤 번호의 위치에 있는가 그것이 어, 당연히 시, 수험자의 심리에 영향을 미칩니다. 일 번이 정답인 경우에 특히 어, 그렇겠죠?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일 번이 정답일수록 독해 능력이 더 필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그럼 뭐야? 이, 삼, 사, 오 번이 죽어도 아니라는 거를 확실히 알아야지 일 번을 찍습니다. 그렇겠죠? 이, 삼, 사, 오 번이 죽어도 아니라는 걸. 그 얘기는 뭐냐면은 결국에 어, 리딩 스킬이라느니 뭐만 보고 풀면 된다라느니 이것도 안 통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정확하게 읽고 해석한다. 그러니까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안 돼요. 예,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안 되고 특히나 오 번 같은 경우에 이, 삼, 사 번은 확실히 아니에요. 그죠? 오 번 같은 경우에 이게 무슨 소리지 좀 갸우뚱할 수가 있어요. 어, 여기서 이해가 안 되면은 정답의 후보로 두기 시작합니다. 예, 정답의 후보로 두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뭡니까? 아, 오 번에 만약에 마음이 쏠려 버렸어, 만약에. 그러면은 일 번에 일 번이 정답인데 일 번이 정답이 아닌 이유를 갑자기 만들어내기 시작하고 오 번이 정답인 것 같은 이유를 갑자기 사람이 만들어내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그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어, 왜곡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 영어 어구, 영어 문장의 의미값이 정확하게 무엇인가가 안 잡혀 있을 때 그런 왜곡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애플을 봤을 때 사과라고 하지 오렌지라고 할 여지는 전혀 없잖아요. 아예 없잖아. 근데 애플이란 단어를 봤는데 만약에 내가 이게 사과라는 걸 몰라. 그러면 이 애플이란 단어는 그 사람 입장에선 문맥에 따라서 사과도 될 수 있고 오렌지도 될 수 있고 멜론도 될 수 있고 뭐 온갖 삼라만상의 것이 다 될 수가 있는 어, 겁니다. 왜? 확실히 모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우리가 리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어휘력입니다. 어휘력이고 당연히 구문이 받쳐줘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아, 결국 영어 독해는 우리말 독해하는 겁니다. 우리말 독해하는 것이고 우리말을 독해하는 데 있어가지고 내가 그냥 딱 봐도 느낌이 와. 나는 좀 천부적이야. 그러면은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근데 나는 그게 안 돼. 그러면은 구체화시키고 앞뒤 상황, 전후 상황을 재생시켜 보시고 이야기의 흐름을 한번 따져보시고 이러면서 본인 스스로 이 내용을 본인 머릿속에서 구현을 시켜 보셔야 돼요. 이 차적, 삼 차적 노력을 하셔야 돼요. 예. 그런 게 결국에는 이제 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해를 했다 합니다. 이해를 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내 안에 이 내용이 머릿속에 구현되고 상영시킬 수 있을 정도가 되면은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든 어떤 단어를 표현하든지 간에 다 똑같은 소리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그 이걸 에센스라고 치면은 그 본질을 딱 잡으셔야 돼요. 그 본질을 딱 잡는 거를 목표로 하고 그게 체크메이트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게 해결되면은 아, 결국 다 똑같은 소리네 라고 이 텍스트들에 대해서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요. 예, 텍스트에 대해서 자유롭고 뭔가 그렇게 휘둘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점을 좀 유념을 하셔가지고 독해를 하실 때 음, 어, 모르는 단어, 기본적인 단어 뭐 추론하는 것도 좋은데요. 기본적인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기본적인 단어는 추론하는 건 물론 좋지만 웬만하면 그냥 외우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면 그 추론하고 다른 거 할 것도 많은데 그 추론하면서 무슨 학자처럼 막 그렇게 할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다 외우세요. 예. 기본적인 어휘는 다 외우시고 다만 테크놀로지랑 technological 이런 걸 외우라는 건 아니에요. 테크놀로지를 외우면은 technological은 그냥 테크놀로지의 형용사구나 이 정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뭐 그 정도 그 정도를 추론하는 거지 테크놀로지 자체를 추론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기본 단어가 빠져 있는 경우에는 그냥 기본 단어를 다 어, 마스터를 하시고 오시면 됩니다. 네.